지금 좀 제발요. 지금 난 마지막 시에 진짜 떴단 말이에요.
자, 지금 영상 시작했고요. 네. 호에에에엥님의 머리를 한 대를 쏴봐도 될까요?
진짜 두 대 때리면 형님 그냥 아이씨.
오야, 세 발 쏠 수도 있겠다, 이거. 자, 진짜 딱 한 대 실수할 수도 있어요. 긴장된다. 오, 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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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.
아, 과연 왜 다 뒤졌나 했더니 저 할배 때문이었어. 씨.
둥글게, 둥글게.
에라이 관절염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면서.
둥글게, 둥글게, 짜. 둥글게, 둥글게, 짜.
저 뒤에 왔어요.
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.
할배 주제.
혹시 카오스 지원 왔나요?
아니요, 안 왔어요, 안 왔어요. NTF 올 거예요. NTF 올 때까지만 버티면 돼.
아, 5분 16초야.
어허, 어림도 없지.
둥글게 둥글게
뚜벅이라서 확인할 시간 충분하지.
둥글게 둥글게.
어허, 저리 안 갈까?
오케이.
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, designated Alpha 2, has entered the facility. All remaining
갔는데요?
딴 데 갔다, 딴 데 갔다.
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
여기, 여기 깜짝 깜짝 깜짝. 오우야.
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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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
할배 여기 꼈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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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destination. Awaiting recontainment of 3 SCP
여기 계단, 여기 계단. 나 봤어, 나 봤어, 나 봤어.
아니, 들어간 거 아니에요?
subjects.
들어간 거 같은데, 이거. 다른 내 스토커 해가지고.
일단 나 체포해줘요. 체포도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저기다. 오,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오, 뭐 온다, 뭐 온다. 어이, 여기, 여기, 여기야,
좋았어.
어, 죄수 나가, 죄수 나가.
여기야.
저서 나가, 저서 나가.
오이, 오이.
근데 난,
여기 체포를 풀어버린다면?
오, 나간다. 근데 생각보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아, 저기 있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야, 오야.
맞네, 할배 저기 있네.
아, 스토킹해서 한 거잖아. 체포를 풀어버린다면?
야, 이 와중에 두 명이 잡아먹힌다고?
할배 있다, 할배 있다, 할배 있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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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죄수님 멀리 떨어져 있어.
게이트 열어줘. 게이트, 게이트, 게이트 열어줘.
나랑 놀아.
게이트, 게이트. A 게이트, A 게이트, 게이트, 게이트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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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빨리, 빨리. 게이트 열어줘.
나랑 놀아.
그럼 나 절대 못 잡아. 오케이.
나 총알 다 썼어요.
아이고야. 할배 저쪽 갔나?
저 살면서 350발을 다 써본 적은 처음.
할배는 끈질겨요. 항상 여기 안에 있어요. 저 안에 봐봐. 살펴봐. 오케이, 오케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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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자, 지금부터 검문을 시작하지.
아니, 저기요. 아니, 이 와중에 할배 오면 어떡하려고, 씨.
<laughs>
아니, 빨리, 빨리 해, 씨.
아예 할배 오면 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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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 저번에도 누구 이렇게 해서 한 1분 있었나? 호행님도 한번 당해보시죠. 지금 카운트 시작됐습니다. 아래 보고 있어야겠다. 할배 오나 안 오나.
할배 오면 그냥 나 보내줘요.
<laughs> 아예 당연하죠. 내가 지키고 있어야지. 앞에 막고 있어야지.
아니요, 님 후퇴해요. 후퇴하는 동안 나 탈출 할 수 있어요. 체포거리도 상당히 하게 되구만. 오케이, 오케이.
아예 가세요. <laughs> 오케이, 30초로 봐줬다.
아, 드디어 탈출이다. 아, 승리.